안녕하십니까, 김규덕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목숨을 바치고 기도해서 얻은 귀한 지혜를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얻은 소중한 지혜를 널리 알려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 국민들뿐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어떤 사람은 저한테 묻습니다. 어떤 연유로 목숨을 바치고 기도의 길로 들어섰느냐? 나는 기도의 길로 들어서려고 작정해 본 적도 없습니다. 온당한 사회인으로서 사회생활만 열심히 하고 보통 사람과 같이 사는 그런 나를 그렸지, 기도를 해서 지혜를 얻는다거나 또 그 지혜를 널리 펼치거나 한다는 생각은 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점차 나이가 들어가면서 부모의 울이 되고 기둥이 되어야 할 나이에 됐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부모의 짐이 되고 거추장스러운 존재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 나를 너무 비참하게 했습니다. 도대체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나? 그 이유나 알아보고 죽자. 이유를 알지 못하고 죽는다는 건 너무 안타까운 일이다. 이유를 찾아보자고 기도했습니다. 그 당시 내가 가진 것이라고는 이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가진 게 몸뚱아리 하나밖에 없으니 그 몸뚱아리를 바쳤습니다. 바치고 기도해 보니 답을 얻을 수 있었는데 모든 문제를 내가 만들었고 또 만사가 내 탓이었습니다. 내가 스스로 만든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내가 힘들게 산 이유를 알았습니다. 첫째 이유는 내가 나를 몰랐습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무엇이며 나는 어떤 재능과 소명을 받아서 이 세상에 태어났는가 몰랐습니다.
둘째는 내가 이 세상을 같이 사는 사람들을 몰랐습니다. 친구라니 그냥 친구인 줄만 알았습니다. 직장 동료라니 그냥 직장 동료인 줄만 알았습니다. 친척이라니 그냥 친척이구나 하고 살았습니다. 내가 맺고 있는 인연 중에 내가 원해서 맺어진 인연은 거의 없었는데 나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은 누구인지, 나에게 화가 될 사람은 누구인지를 몰랐습니다. 내가 내 자신을 모르니 주위의 사람들을 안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발을 디디고 사는 이 세상을 몰랐습니다. 내가 보고 겪은 세상이 모두인 것처럼 착각하며 살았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고 경험해 본 바가 간장종지에 담겨있는 아주 사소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내 자신이 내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다람쥐 채바퀴 돌듯 살았습니다. 아무리 땀 흘리고 노력한다 한들 성과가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 숨만 쉬면 사는 거로 알았습니다. 지금도 빈부격차, 지역격차, 인종간 격차, 세대간 격차, 지구온난화, 수자원의 고갈, 토양의 오염 등등 수많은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있는 듯 하나 문제 발생 원인이 무엇이며 해결할 방안이 무엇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이 문제라고 하는 것들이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우리 인간들이 땅을 파헤치고 물을 흐리고 다른 생명체들을 멸종시켰습니다. 문제를 만든 장본인들인 인간이 문제 해결 능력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인간이 문제를 풀겠다고 해결책을 내놓는 순간 그 해결책이 또 다른 문제를 발생시킵니다.
그래서 나는 기도에서 얻은 지혜를 바탕으로 사람들이 좀 더 재미있고 윤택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내가 기도해서 얻은 지혜는 단 세 가지. 육신을 소중히 하라. 많이 보고 듣고 배우라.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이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영적인 존재들과 어울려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영과 육의 세상의 공존. 다음 기회에 하나하나 차분하게 차근차근 여러분들의 그 과정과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